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석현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 23년 9월 10일, 오늘도 이제 산행을 한번 나와봤는데요. 이제 슬슬 능이가 보일 때가 된 것 같은데, 아직 안 보이고 있어갖고 여기저기 뭐 소식이 제대로 된 소식이 아직 없어갖고 저도 한번 이제 또 오늘 열심히 한번 산속을 돌아다녀 보려고 산을 왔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산 돌아다니면서 능이가 나왔는지 송이가 나왔는지 뭐가 나왔는지 우리 형님, 누님, 아우님들께 잘 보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우리 저 빨간 장화 제자랑 함께 열심히 한번 산행해 보겠습니다.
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I want nobody but you.
이렇게 쌀이가 이제 녹아내리고 있는 거 보니까 능이가 있을 것 같아요. 쌀이가 이렇게 녹아내리고 있네요. <clears throat> 오늘 잘하면 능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쌀이가 이렇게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번에는 영상을 좀 안 흔들리게 찍어 볼게요. 최대한 천천히. 이렇게 갓버섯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갓버섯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한번 또 열심히 찾아볼게요. 이렇게 쌀이버섯도 보이고 계속 버섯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버섯도 이렇게 보이고. 야, 이제 쌀이가 말라갖고 고사가 돼가고 있어요. 고사가 돼가고 있어요. 이게 9월 10일. 이렇게 산속 돌아다니고 있는데, 능이가 아직 안 보이네요. 능이 보기 정말 힘드네요. 힘들어요, 힘들어.
얼마나 더 돌아다녀야 될지. 하여튼 능이 어떻게든 찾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한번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이번 주도 빠른 것 같기도 하고 유생이라도 좀 구경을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더 열심히 한번 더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잠깐 휴식하고 탈수되면 안 되니까 탈진. 좀 쉬어가면서 열심히 열심히 돌아다녀갖고 꼭 제가 보고자 하는 목표물을 보도록 한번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힘들어. 힘들어. 싸리버섯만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싸리도 아직 이런 거 보니까 능이는 자꾸 희망이 없어지네. 일단 싸리버섯이 이렇게 잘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싸리버섯만 보이고 이제 싸리만 나오고 있어요. 여기도. 와, 싸리가 이제 나오니 뭐 능이는 아직 멀었겠죠? 이렇게 잠깐 보이는 거라고는 싸리버섯만 자꾸 보이고 있어요. 와, 능이 안 나왔는데, 능이 안 보이는데요. 와, 이거 이렇게 싸리버섯이 이제 나오고 있어갖고 여기는 참, 와, 오늘 능이 볼 수 있을지 참. 와, 한번 열심히 돌아보겠습니다. 올라가다가 이렇게 이름 모를 독버섯들인지 뭔지 이런 건 잘 보이는데 다리 힘이 풀려갖고, 이건 또 무슨 버섯이야. 이런 것도 이렇게 보이는데 안 보여요. 다른 버섯은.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23년 9월 10일 이렇게 버섯 산행을 나와봤는데요. 아직은 오늘 아마 오늘 못 본 것 같아요. 못 볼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영상을 찍어둡니다. 버섯은 이번 주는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한 군데를 더 이제 가긴 가볼 건데 거기 가서 이제 이거를 볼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아무쪼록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네, 다음번에는 진짜 꼭 버섯 보는 영상을 찍어갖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제 여자친구가 보여요. 제 여자친구 영지. 영지야, 너는 지금 어디에서 잘 살고 있니? 영지야, 보고 싶다. 아, 버섯 기가 막힙니다. 이야, 버섯이 아주 그냥 기가 막힌데요. 이건 무슨 버섯이냐? 와, 기가 막히게 찢어졌는데 이거. 자, 이렇게. 오, 이것도 무슨 그냥 작품처럼 컸어요. 이야, 멋있는데. 이야, 보이라는 능이송이는 보이지도 않고 이런 버섯만 보이고 있으니 참 한숨만 한숨만 나오네요. 야, 이거는 세 번째 작품. 야, 이거 봐요. 와, 어떻게 이렇게 갈라질 수가 있어? 야, 멋있는데요? 완전 예술이에요, 예술. 아이고, 예술입니다. 자, 두 번째 코스로 왔는데, 아니, 나 이거 영상 찍느냐고. 자, 두 번째 코스에 왔는데, 아우, 반질반질합니다. 그냥 아직 나지도 않았을 텐데 반질반질해요. 한번 열심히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쌀이는 져가고 있는데, 야씨, 선선한 이 느낌은 좋은데 이게 너무 너무 이제 등산로가 돼버려갖고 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등산로가 됐어요. 아. 오늘도 별 볼 일 없는 영상 시청해 주시느냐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검은 등말벌집 제보. 검은 등말벌. 이렇게 벌이 막 들락날락거리고 있어요. 크기는 수박 크기보다 좀 작네요, 근데. 자, 검은 등말벌집 제보합니다. 검은 등말벌. 이렇게 매달려 있어요. 검은 등말벌집 제보.